돈, 나이스. 이씨야. 나이스. 돈. 돈입니다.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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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음. 이거 돈을 다 넣으셔야 돼요. 그래야지 쥐가 안 훔쳐가요. 어! 이, 이 쥐새끼가! 이, 이거 왜, 어떻게 떨어진 거야? 어? 이 새끼들이 뒤졌어 다 너희들. 일로와. 와, 이 자식들아. 이 자식이. 빨리 뛰어가는 거는 어, 시프트? 자식이. 짜! 잡았다! 자식이. 어디 우리 가게 기웃거려? 으! 이 또라이 같은 새끼야. 이 베이컨은 버려야겠다. 쥐가 물었으니까. 어이 얘들아, 죽는 척 하지 마렴. 안 죽은 거 다 알아 이 새끼들아. 자, 쥐가 죽는 척 하는 겁니다. 속지 마세요. 쥐가 죽은 거, 죽은 척 하는 거예요. 일부러 죽는 척 하고서 나가려고 작전을 하고 있어요. 죽는 척 하는 거니까 어, 속지 마세요. 절대로. 절대로 속으면 안 돼요. 여러분들 같이 저랑 하실 분들 어, 저한테 댓글로 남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제가 요즘에 시간이 없어가지고 어, 제가 약속, 약속 그거 시간을 말할 겁니다. 그때 저랑 같이 하실 분들 모집합니다. 제가 이메일로, 이메일로 제 연락처를 보내드릴 겁니다. 제 연락처를 해가지고 어, 같이 전화하면서 플레이도 할 겁니다. 물론 녹화도 할 겁니다. 녹화도. 좋았어. 비제이분들도 다 됩니다. 어, 여러분들 다 가능하니까 하실 분들은 와주세요. 좋았어. 자, 어, 더블 치즈버거. 오야, 빵 다 떨어졌어.
가운데가 빵입니다. 이거랑 고기. 맨 앞에가 고기입니다. 제가 다 알기 때문에 이건 빵, 이건 고기. 짜잔! 여기 고기! 이건 빵입니다. 쩔죠? 어, 좋아. 빵도 가져왔으니까 이제 버거를 만들어야겠네. 음, 어, 치즈를 넣어주고 고기를 갖다 더블 치즈버거부터, 아, 아니다. 미니버거부터, 미니버거. 그 다음에 빵을 여기다가 딱. 아하, 떨어지지 마. 쥐가 물어. 그 다음에 음, 어, 탑버거, 탑버거 만들어야지. 어, 탑버거, 어, 이거 고기, 고기랑 치즈, 어, 랑 치즈랑 야채도 없어. 야채도 없어! 그래, 구해. 구하는 게 법이야. 여기 뒤에 있으니까요. 여러분들도 물건이 없으면은, 음식이 없으면 꼭 여기서 가져오세요. 가져오셔서 다시 햄버거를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어, 뭐야! 망했다! 탑버거 만들려고 했는데 더블치즈 만들어 버렸어. 아, 나 괜찮아. 좋아할 거야. 좋아. 좋아할 거야. 자, 괜찮아요. 크. 어, 모양도 완전 예쁘고. 자, 손님, 어, 우리 탑버거에, 어, 탑버거에, 어, 스페셜 버거입니다. 어, 너구나, 이거. 아, 야, 여기 있다. 뭐야! 얘가, 얘가 먹었어! 아, 죄송합니다. 탑버거 시키시. 아니, 이 새끼 햄버거 시키고 튀었잖아. 당신 이거 드세요. 어우, 미안해요. 이거 드세요. 예!
자, 음, 버거를 만들기 그래서 일단 이렇게 어, 탑버거. 이 새끼는 더블 토마, 더블 베이컨 버거. 와, 이 사람, 이 사람 단골 손님 같아. 단골 손님. 와, 이야, 여긴 난리 났어. 쩔어. 우와. 저희 맵이 더 멋진 것 같아. 여기 맵은 좀 약간, 어, 좁은 느낌. 어, 일단은 탑버거를 만들기 위해서 일단은 고기랑 치즈, 어이씨, 치즈, 또 빵, 고기, 치즈, 치즈, 음, 치즈, 상추, 그다음에 빵. 오. 좋아, 좋아, 좋아. 자, 햄버거를 이렇게 무조건 서빙을 해야 됩니다. 서빙판을 이렇게. 고기가 다, 빵이 다 떨어졌네. 괜찮습니다. 빵을 이렇게 또 가져오면 되죠. 오, 여기 벽을 잘못하면 터져요. 조심하세요. 짜잔! 여기 빵! 안 돼! 지가 먹으면 안 돼, 이거! 안 돼! 어, 이 새끼. 아까 이 새끼는 이거, 아이씨, 고기 더 데워야 되네. 고기를 패티 많이 구워야 돼. 아니, 베이컨 꺼져! 됐다. 아니, 베이컨이 자꾸 집혀. 고기를, 여기 빵을 넣어주고. 음,